캠핑 필수템 실용과 감성, BBQ 화로 숯집게. ShineTrip, 캠핑용 두꺼운 화상 방지 탄소강 불 집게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튼튼한 탄소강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상 방지 기능으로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경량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용이하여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피크닉이나 바비큐의 완벽한 선택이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ShineTrip의 제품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캠핑 경험을 원하신다면 꼭 추천드립니다. Mountainhiker 다리미 집게 클램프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숯과 스토브를 완벽하게 조작할 수 있는 스마트한 도구입니다. 고급 너도밤나무 손잡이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어떤 환경에서도 믿을 수 있습니다. 엠 사이즈로 디자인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바베큐 파티에서 덕질, 장작까지 스타일리시하게 제어해보세요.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에 안성맞춤입니다. 이 클램프 하나로 아웃도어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CAMPINGMOON의 다기능 바베큐 액세서리 탄소 클립은 캠핑과 바베큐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두꺼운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절연 처리된 목재 핸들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켓 사이즈로 휴대성이 좋고 멀티 도구 기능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힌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을 사랑하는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